다들 이에스지 그러면은 어, 대기업 이에스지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좀 중소기업 이에스지는 좀 달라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가정을 가지고 어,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발표 드릴 순서는 어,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고요. 자, 기계 산업 어, 보니까 작년에 일반 기계 수출이 사백칠십구억이더라고요. 반도체 다음으로 두 번째로 많이 한 효자 산업입니다. 그래서 어, 너무 다들 열심히 해주셔서 코로나 기간 중에 우리 경제를 이제 버팀목이 되주셨고요. 근데 그 내용을 보면은 아직도 우리 기계 산업에는 중소기업 비중이 많고요. 전체 사업체 수 기준으로 거의 구십구 퍼센트, 생산액 기준으로 육십사 퍼센트가 중소기업이고, 어, 요즘 상위에서 딜로이트하고 또 산업연구원하고 이 디지털 전환 그리고 탄소 중립 이 산업별 평가를 해봤습니다. 근데 기계 산업이 상당히 아래쪽에 지금 여덟 개 산업 중에 어, 아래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갈 길이 멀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외형상으로는 지금 어, 우리 경제를 버티고 있지만은 디지털 전환이나 탄소 중립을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에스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에스지는 가장 처음 용어가 나온 게 이천오 년에 아이에프씨라는 기관에서 Who Cares Wins라는 보고서를 어, 발표하면서 이제 처음 썼던 용어고요. 그 이후에 코피 아난 유엔 총장이 피알아이 책임 투자 원칙 육 대 원칙을 발표하면서 이제 널리 확산되고 시작했고, 또 최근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은 블랙록에서 래리 핑크 회장이 연, 연초마다 연례 서한을 계속 써가지고 이제 이에스지 붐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어, 문 대통령께서 상공의 날에 어, 금년을 이에스지 원년이다 이렇게 이제 선포를 하시면서 또 최근에 이에스지가 굉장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에스지가 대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대세가 된 가장 큰 이유는 코로나를 우리가 겪으면서 이제 지구 보전, 어, 지구 환경의 중요성을 제가 느끼게 되었고, 특히 요즘에 어, 기후 위기라고 할 정도로 어, 여러 가지 지금 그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뉴욕 지하철에 홍수 난 거 한번 보셨죠? 그리고 뭐 산불 난 거라든지 캘리포니아 산불, 또, 또 일본이나 중국에서 폭우 온 거, 이런 것들이 이제 기후 위기의 어, 분명한 증거가 될 것 같고, 어, 이거에 대한 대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중소, 중소기업들은 어떻게 이에스지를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는 어, 약간 견해가 틀린 것 같아요. 저도 이에스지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계속 강의를 듣고 있는데 어떤 분들 강의 들어보면은 이에스지를 저 열심히 하는, 열심히 해야 되는 기업들은 수출 기업이다. 왜냐하면 어, 이유에서 여러 가지 이에스지 규제를 하니까. 또 어떤 분들은 투자 받을 업체들만 이에스지 하면 된다. 또 어떤 분들은 대기업 협력업체들만 하면 되지 뭐 일반 기업들이 하면 되게, 저, 할 필요가 있겠냐 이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이에스지라고 하는 거는 이 장기적인 그 관점에서 시작돼야 될 거고요. 기업의 가치를 높이고자 하는 모든 기업이 어, 이에스지를 해야 합니다. 자, 다시 정리해드리면요. 네 가지 이유 때문에 이에스지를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어, 자본시장의 요구. 이제 투자가들이 과거에는 이에스지 안 하면 투자 안 한다였거든요. 이제는 어, 이에스지 안 하면 기존에 투자, 투자한 돈도 빼겠답니다. 어, 그래서 어, 자본시장 요구 때문에 이에스지 해야 되고요. 또 고객사, 이 중소기업 입장에서 보면은 대기업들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에 공급망 실사법이 유럽에서 첩-, 점점 지금 실제로 법규화가 되고 있어요. 어, 천구백십칠 년, 아, 이, 저, 십, 십구 년에, 십구 년에, 어, 프랑스에서 처음 이 공급망 실사가 시작됐고요. 그리고 그 십, 십, 아, 십칠, 이천십칠 년, 이천십구 년도에 저기 네덜란드, 그리고 금년에 독일에서 이 법이 됐습니다. 내용은 인권입니다. 공급망을 공급하는 중소기업들이 조금이라도, 그러니까 소부장 기업들이죠. 조금이라도 아동 착취라든지 인권 관련돼 있는 문제가 있으면은 빼겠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유럽에서도 지금 유럽 의회에 지난 이월 달에 법안이 상정이 돼 있고요. 아마 내년쯤에는 어, 처리가 돼서 유럽 내 수출하는 모든 기업한테 이 공급망 실사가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또 국내의 규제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뭐 개인정보 보호 강화된 거는 물론이고요. 특히 아까 말씀하신 탄소 중립 관련해서 이제 탄소 국경 조정제도라고 있죠. 씨뱀. 벌써 이미 초안이 발표가 됐고, 어, 이천이십삼 년부터 다섯 개 품목, 철강, 알루미늄, 시멘트, 비료, 전력 다섯 개 품목에 대해서 먼저 시범 적용을 하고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또 석유화학 등등으로 올리는 건데, 이거의 의미는 그러니까 포스코나 현대가 아무리 철강이나 자동차를 잘 만들어도 우리나라에서 어, 탄소 배출권 제도가 시장 원리에 의해서 작동을 안 하면은 그만큼 부담금을 때리, 때리겠답니다. 그러니까 이티에스 제도가 없는 나라는 더 맞을 거고요. 이티에스가 있다 하더라도 시장 가격대로 그 이티에스가 작동하지 않으면은 부담을 시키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어, 기업 차원이 아니라 국가 차원이에요, 사실은. 우리나라 지금 저 이티에스가 제가 최근 동향은 모르지만은 유럽보다는 한 반 정도입니다. 반값입니다. 그래서 그 정도를 이제 기업들이 내야 되는데 그건 큰 수출 경쟁력의 훼손이 될 거로 보이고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고객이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 엠지 세대들이 주된 소비자가 되면서 저희 대한상의에서 지난 오월 달에 조사를 해보니까 소비자의 육십삼 퍼센트가 구매 시에 이에스지 활동을 고려하겠다. 칠십 퍼센트가 이에스지를 안 하는 기업의 제품은 사지 않겠다. 팔십팔 퍼센트가 이에스지 잘하면 웃돈 주고 그 제품 사겠다라고 좀 답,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서두에서 말씀드린 이 대기업 이에스지 굉장히 화려하죠. 어, 친환경 기술 개발, 또 플라스틱 저감 운동 여러 가지를 하면서 굉장히 어, show off 할 수 있는 그런 그 이에스지를 많이 하는 데 비해서 중소기업들은 자원도 부족하고 또 이 인력도 없기 때문에 정확한 목표를 세워서 어, 그 분야에 더 집중을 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과락을 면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어, 가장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과녁이 무엇이냐를 정확히 이제 찾아야 될 것 같고요. 자, 대기업 이에스지 예를 들겠습니다. 지금 이에스지 기준 중에 가장 그 많이 쓰는 공시 기준이 티씨에프디라고 해서 어, 기후변화 재무정보 공개 태스크포스에서 만든 어, 기준입니다. 지금 한 어, 천팔백 개 정도 금융기관들이 여기 가입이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기후변화 관련해서 거버넌스나 전략이나 리스크 관리에 관련 어, 공시되고 있는 기준들을 좀 제시를 하고 있고 어, 현재 거의 대세인 것 같아요. 이게 대세다 보니까 이제 또 하나 지금 예고가 된 게 티엔에프디, 그러니까 기후변화에서 더 나가서 생물 다양성에 대해서 자연자본 관점에서 이제 또 공시를 해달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화학업체인 경우 플라스틱을 많이 생산한다 그러면은 생물 다양성 관점에서 빨간 줄이 딱 그어지는 겁니다. 그, 그 빨간 줄 하에서 어떻게 잘할 수 있느냐를 이제 공부해야 되는 거고요. 이거는 금년 유월 달에 출범했고 앞으로 이 년 뒤에 프레임워크가 발표가 돼서 또 공식 기-, 새로운 기준이 또 생길 것으로 보이고요.
유럽에서는 Green Taxonomy라고 해서 이제 어, 녹색 산업 분류 체계를 만들어서 철강, 석유화, 시멘트 이런 산업들에서는 일단 마이너스 저 십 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이너스 십 점에서 조금 더 열심히 하는 기업은 조금씩 빼, 좀 올려주고 못하는 기업은 더 떨어뜨리고 하는 거죠. 자, 세스비라고 해서요. 이 품목별로 한 칠십칠 개 세부 업종별로 이런 또 공시 기준을 마-, 마련해서 또 운영하는 곳도 있고요. 또 기업들이 스스로, 어, 하는 Value, Value Reporting Foundation, 이제 세스비하고 또 아이아이알씨가 합쳐져서 이제 또 새로운 기준이 아마 내년부터 또 운영될 수 있을 것으로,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스비가 이제 품목별로 하다 보니까 지금 기계의 경우를 제가 한번 예시를 해봤습니다. 어, 다른 업종들은 주로 온실가스 감축이 일 번 항목으로 나오는데 기-, 세스비의 기계 업종은 에너지 관리, 또 근로자 건강 및 안전, 그리고 연비, 어, 이런 조-, 품목들에 대해서 또 항목들에 대해서 이제 공시를 하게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에스지라고 하는 거는 비재무제표를, 어, 어떻게 이해하기 쉽게 알리느냐 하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항상 이 포맷에 굉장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 물어보면요, 중소기업 사장님이신데 이에스지 하십니까? 했더니 아, 우리 이에스지 열심히 합니다. 어, 뭐 하고 계시는데? 아, 종업원들 월급도 올려줬고 주 오십이 시간도 하고 있고, 어, 근데 그 공시하셨어요? 공시해야 됩니까? 이에스지 위원회 설치하셨습니까? 설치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대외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신 거예요, 보면은. 본인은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근데 분명한 거는, 어, no data, no score입니다. 공시를 정기적으로 그리고, 어, 예측 가능하게 국제 기준에 따라서 하셔야지 그거에 따라 평가를 받고, 어, 이에스지 잘하는 기업으로, 어, 이제 발돋움할 수 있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자, 근데 중소기업들 제가, 어, 중, 중진공에서 조사한 거네요. 중소기업들 조사해 보니까 이에스지 알고 있다가 오십삼 퍼센트, 이에스지 굉장히 필요하다가 오십팔 퍼센트, 그렇지만 이에스지를 준비할 계획이, 계획이거나 아직 계획이 없다 칠십사 퍼센트입니다. 중소기업의 구십이 퍼센트가 이에스지 평가를 받은 경험이 없고 또 칠십육 퍼센트가 전담 조직이 없습니다. 왜 이렇게 중소기업이 이에스지가 어려운가? 어, 소유와 경영이 분리가 되지 않아 있어서, 어, 이에스지 중에 G 쪽에 공시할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회를 통한 합리적인 의사결정이 어렵고 또 단기적인 의사결정을 의존할 수밖에 없고 또 내부 자원이나 업무가, 어, 다 비공식적이어서, 그리고 중소기업의 저 팔십칠 퍼센트가 백 인 미만 사업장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중진공에서도 조사한 거 보니까 어, 이에스지 왜 어렵냐? 어, 첫째, 어, 돈입니다. 비용 부담 삼십칠 퍼센트. 둘째, 인력입니다. 어, 전문 인력이 부족하다 이십삼 퍼센트. 또 기준 잘 모르겠다, 가이드라인 부재가 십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무엇부터 해야 되는지가 이제 그 다음번 질문인데요. 그 중소기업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우선 위법사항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에스지와 관련된 법들을 저희가 정리를 해보니까 E가 칠십일 개, 그러니까 이 환경 관련 법률이 칠십 년대에는 여섯 개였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 분화가 돼가지고 옛날에 환경보전법 하나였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무슨 뭐 대기환경보전법, 수질보전법 뭐 해가지고 계속 분화가 돼서 칠십일 개가 되고요. 그리고 노동, 사회적 책임 관련된 법률이 오십 개, 또 지배구조 관련된 법률이 열한 개. 그래서 최소한 백삼십 개 정도의 법률은 어, 위반 사항이 없는지, compliance 이슈가 없는지, 어, 보셔야 되고요. 자, 법률만 잘 지켜서는 안 되고요. 제가 공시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근데 그 공시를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해서 대기업들은 티씨에프디, 뭐 green taxonomy 이런 거 하지만은, 어, 중소기업들은 이제 공급망과 관련돼 있는 공시를 해야 될 것으로 분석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케이피엠지에다가 의뢰했더니, 어, 에코바디스, 어, 저 프랑스에서 이제 저 처음 시작한 평가 기관이고요. 또 그리고 알비에이라고 미국의, 어, 아이티 업체들이 중심이 돼서 이제 만든 기준들인데, 이 두 가지 평가 문항에서 이에스지를 뽑았습니다. 그래서 도출된, 어, 열네 가지, 열네 가지 기준으로는 뭐 환경 분야의 환경 경영체제 구축, 또 사회 분야의 고용 관행, 또 지배구조 분야의 투명 경영, 또 반부패, 이런 열네 가지 지표를 기준으로, 어, 공시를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겠다 하는, 어, 결론을 말씀드리고요. 자, 그것도 많잖아요. 백삼십 개 법률 지켜야 되고 열네 개 기준에 의해서 공시하라고 하면 그거 쉽-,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시 또 케이피엠지에 저희가 의뢰를 해서, 어, 관리 용이성과 시급성에 따라서 이 열네 개 중에 뭘 열심히 해야 되느냐, 어, 보니까 일사분면이 되겠습니다. 고용 관행 개선, 투명 경영, 반부패 준법 경영, 환경 경영체제 구축, 요 네 가지는 제일 먼저 해주십사 하는 거고요. 두 번째, 어, 이사분면에 있는 것이 두 번째가 될 거고, 삼사분면, 사사분면 이렇게 좀 단계적으로 열네 개 기준을 실천해 주십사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요. 자, 그럼 일사분면에 고용 관행 개선은 뭘 하면 되겠느냐? 어, 그것도 참 어렵죠.
어, 그러니까 뭐 종업원들 월급 올려준다고 고용 관행 개선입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주 오십이 시간제 그런 것 저 잘 지켜야 되는데 한번 여기 계신 사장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주말에 골프 치시잖아요. 다들 저 기사 모시고 옵니다. 기사, 기사분들이. 근데 그게 지금은 단속적 근로 체, 체제라고 해서 평일날 대기하는 시간을 빼서 오십이 시간을 만들고 있어요. 근데 대기하는 시간이 근로시간이 아닐까요? 그러니까 저는 아니, 좋아서 골프 치러 오시면요, 본인이 자가 운전을 하고 오세요. 대, 기사들 데리고 와가지고 기사 다섯 시간 대기시키면서 이에스지 열심히 한다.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자기부터 실천하는 그런 이에스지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말씀 드리면 다 싫어하세요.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에스지 어, 어떻, 누구한테 도움을 받을 것이냐 하는 건데요. 제일 먼저 우선 협력업체를 찾아가십시오. 대기업체들 찾아가세요. 그, 그 대기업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먼저 좀 배우시고요. 지금 이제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애플사 같은 경우는 그 에스셉이라고 해서 에스씨이피, 어, 협력업체 청정에너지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알이 백을 하는데 협력업체들은 어떤 기준에 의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제 교육시키고 있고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또 티에프에스라고 해서, 어, 바스프, henkel, henkel은 아주 유명한 접착제 회사죠. 이런 회사들이 모여서, 어, Together for Sustainability라는 공동체를 만들어서 협력업체들 가리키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에코 얼라이언스를 구축해서 어, 협력업체들한테 전문 컨설팅을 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그런 업체들 찾아가서 먼저 상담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어, 정부에서 요즘 이제 정책 자금 또 가이드라인 같은 걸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달에 팔월 이십육일 날 이에스지 인프라 확충 방안이라는 어, 보고서가 발표가 됐습니다. 근데 이 보고서에 의하면은 그동안은 환경부는 어, K taxonomy 한다고 막 저 밀어붙였고요. 또 산업부에서는 케이이에스지 한다고 새로운 평가 지표 만든다고 그랬고, 각 부처마다 뭐 하나씩 들고 와서 계속 다 저 새로운 걸 하려고 그러는데 사실 소용없습니다. 왜냐하면 블랙록이 appreciate하는 새로운 기준이라고 그러면 저희도 찬성을 합니다. 그러니까 블랙록과 같은 자산운용사들이 쳐다도 보지 않거든요. 새로운 기준 만들어도. 전 세계에 현재 이에스지 관련되어 있는 기준이 육백 개나 됩니다. 그래서 그 육백 개 중에 우리가 무엇을 채택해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공시를 하고, 어, 대처를 할 것이냐를 걱정을 해야지, 정부에서 새로운 기준을 만든다고 해서 어, 전혀 새로울 게 없고요. 오히려 기업들한테 부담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조언을 했더니 그 팔월 이십육일 날 대책에서는 두 가지 내용입니다. 이제 관계 부처들끼리 이제 좀 연계를 시켜서 어, 같이 저, 좀 저 조화롭게 하겠다. 두 번째는 규제가 아닌 지원 위주로 해서 어, 정책 지원 자금이라든지 인센티브를 더 마련하겠다 하는 내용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참 다, 다행스러운 일이고요. 그래서 정부는 이제 턴한 것 같은데 문제는 국회에 지금 이에스지 관련돼 있는 법안이 백십오 개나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 아까 백삼십 개라고 했죠. 제가 현재 있는 법이 백삼십 개고요. 거기에 엎어서 백십오 개를 더 규제하겠다고 그러는데 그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좀 저 기회가 되시면요, 의원님들께 그러니까 규제가 필요하면 당연히 해야죠. 근데 우리나라 의원 입법은 전부 다 입법 규제 영향평가 안 받고 간 법들이에요. 모든 규제에는 베네핏이 있고 그리고 저 뭡니까 이 손해가 있거든요. 그럼 베네핏하고 이걸 같이 비교를 해, 편익 분석을 해서 정확하게 편익이 많을 때 입법을 해야 되는데 그런 제도가 없이 그냥 저 의원 입법을 하면은 빠르면 삼 주, 늦어도 한 삼 개월 안에 법이 하나씩 나와요. 어, 근데 그 법들이 한번 만들어지면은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이제 좀 지원 위주로 바뀐 것 같은데 저 국회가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런 걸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리고요. 자, 중소기업들 특히 기계 쪽에서 보실 거는 에스엘엘입니다. 그러니까 이에스지란 말을 안 쓰고요. 지속 가능성 연계 대출. 주거래 은행에 물어보시면요, 지금 각 기업들의 신용도에 따라서 이제 대출 조건이 달라져요. 근데 이에스지를 넣어서 어, 이에스지 열심히 하는 기업한테는 어, 좀 더 낮은 금리, 더 좋은 조건으로 대출하는 제도가 지금 다 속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은행들도 평가를 받거든요. 은행들도 이에스지 잘하는 기업한테 얼마큼 대출해줬냐, 이걸 평가를 받기 때문에 지금 금융제도들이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 신한은행이라든지 몇 가지 은행들 이제 제가 예시를 했는데 이런 이에스지 관련돼 있는 제-, 지원 제도가 있으니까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상공회의소는 세 가지 역할을 하겠습니다. 요즘 이에스지 교육 받으려면요, 한번 신청해 보세요. 저 한 뭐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삼백, 삼 개월 교육 받는데 엄청 비쌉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쓸데없는 거품 빼도록요, 지금 무료 교육, 무료 교환 계속, 어, 상공회의소 웹사이트 찾아오시면은 보, 보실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런 저 교육 프로그램 저희가 할 거고요. 두 번째는 산업계 의견 저희가 모아서, 어, 이런 규제 위주의 이에스지가 안 되도록 계속 저희가 건의드리고 말씀드릴 거고요. 세 번째는 이에스지 관련 정보를, 어, 이에스지 포럼이나 저희 동영상이나 이런 저 에스지아이 연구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가 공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저, 저도 나왔으니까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저희 대한상공회의소에서 국가발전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고요. 지금 삼 개월 동안 이천삼백 건이 지금 들어왔고, 어, 다음 주에 마감입니다. 마감 박두여서요. 여기 계신 저 기계인 여러분들도 좀 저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어, 지난 팔월 달에 에스비에스에서 아이디어 리그, 어, 아마 보신 분도 계시고 안 보신 분도 계신데요. 제가 십일월 달에, 어, 정식 오디션을 통해서, 어, 좋은 아이디어를, 어, 국가 발전 프로젝트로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많이 좀 응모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